충, 아, 안녕 친구들. 오늘은 따라던 따란 앙천의 볼트태클, 그리고 대충 여기 잡아가지고 브메클과 앙천의 볼트태클을 까볼게요. 짜란 짜잔 짜잔. 치워놓고 앙천의 볼트태클과 브메클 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좋았어요. 바로 한번 까볼게요. 오늘 과연 피카츄 하이퍼 레어가 나올 것인지. 헛! 짜잔. 길, 고양이, 대머리, 쌍검잡이, 제비, 메모리 캡슐. 하나, 둘, 셋. 더스트나. 이럴수가. 더스트나라니. 첫 판부터. 두 번째 팩은 앙천의 볼트태클. 짜잔. 떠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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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던. 얼룩말. 깨봉이가 더스트나 동생이구나. 깨봉이, 해골몽이, 껍질몬. 하나, 둘, 셋. 헉, 리자몽 홀로그램 카드. 짜잔. 리자몽 홀로그램 카드를 슬리브에 넣어볼게요. 예전에 리자몽 카드를 소개를 해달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내가 진짜 너무 없어. 내가 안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로 없어. 그냥 말 그대로 리자몽이 엄소용. 그래서 못 보여주는 거야. 응, 안 보여주는 게 아니라 친구 못 보여주는 거예요. 리자몽이 <laughs> 없어서. 리자몽을 좀 만들어 볼게요. 콧물, 멸치, 타코야끼, 헉, 귀여운 부스터. 하나, 둘, 셋. 코리가 절로가. 귀여운 우리 부스터 카드. 뭐, 일반 카드긴 하지만 넣어줄게요. 왜냐면 나의 최애 아이들이니까요. 다음은 앙천의 볼트태클 세 번째 팩 가볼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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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라이나 일어나. 머드나기, 두더지, 포금용. 얘가 제일 못생긴 것 같아 포켓몬 중에. 하나, 둘, 셋. 화가 난 분벌 홀로그램 카드. 이럴수가 이럴수가. 오늘도 왠지 쎄한걸. 마지막 이 아니라 다섯 번째. 아, 너만 믿는다. 피카츄 하이퍼 레어. 너만 믿는다. 철시드, 제비, 잎새코. 하나, 둘, 셋. 아, 채도 서버드 카드. 이럴수가. 안되는데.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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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한데. 안돼 안돼 안돼. 앙천에 볼트태클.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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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올까요? 용용용. 우리 친구들 학교는 잘 다녀왔겠지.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방학 기간이라서 굉장히 정신없을 거라 생각해. 하나, 둘, 셋. 아까비. 여름방학이 시작되면 그때가 겨울방학쯤에 내가 이걸 시, 겨울방학에 내가 시작했거든, 유튜브를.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이랑 되게 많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 친구들도 방학이다 보니까 영상도 되게 많이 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고, 그래서 참 그 시간이 나는 너무 뭔가 좀 그리운 것 같아. 친구들이 아, 그래도 댓글도 많이 써주고 하지만. 불닭 소스 제비. 하나, 둘, 제발 셋. 야청 서포트 카드. 야청 서포트 카드는 내가 처음 뽑아봐. 어, 어, 좋긴 좋은데, 아, <clears throat> 좋기는 너무 좋긴 한데 피카츄 하이퍼 레어를 기대하다가 야청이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슬퍼. 그러면 남은 세 팩 마저 까볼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건 피카츄 브이맥스 카드야. 철시드, 테일러, 대머리 프레코, 샤미드. 하나, 둘, 셋. 내 동생 닮은 애 또 나왔네. 아씨, 불비달마 트리플 레어 카드. 아이 뭐야. 아이, 아 그래, 어쩐지 앙천. 아이 어쩐지 앙천 까기 싫더라. 에이, 내 동생 닮은 불미달마가 나와서. 다음 카드는, 아 이럴 수가. 불미달마라니. 이럴 수가. 눈오공룡, 찌로꼬치, 저릴리, 마이핑. 하나, 둘, 셋. 꽃이죠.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 카드양 트리플 댓글. 친구들 좋아요 눌러줘. 친구들 좋아요 파워로 피카츄 브이맥스를 뽑겠어. 가자. 콧물 던져. 멸치 던져. 타코야키 던져. 워시 에너지 뒤에 과연 과연 하나, 둘, 셋. 야르 와, 와루몽. 와, 너무 신난다. 와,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어요, 친구들. 그리고 오늘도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한 팩 가보겠어. 오늘은 과연 유알, 이젠 특일이 아니야. 유알, 피카츄 유알 나와야 돼. 바이리 귀여우니까 킵. 사과, 동미러, 코르니의 기합 서포트 카드, 캡처 에너지, 아빠 겨울 장갑, 눈여아. 하나, 둘, 셋. 아, 망했다. 에이, 일격 우로노스. 에이, 망했어. 어이, 아니 뭐야. 하나, 둘, 셋. 백마 버드넥스 카드. 이럴 수가. 백마 버드넥스 카드라니. 이럴 수가. 이런 이런.
더블 레어라니 이럴 수가. 하나만 더 까볼까 말까. 한 장면 더 까보자고. 뭔가 느낌이 온단 말이야 친구들. 훗! 역시 카드깡은 참을 수가 없지. 카드깡은 한번 시작하면 참을 수가 없어. 가자. 기본 에너지 좋아요 눌러줘 친구들. 여기서 유알이 나오게. 피카츄 유알 레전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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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브이, 실버푸들, 풍선, 갤리머네로, 새 출연사. 아 뭐야, 와르마르 또 나왔는데? 이거 완전 불길한데? 망한 거 아니야? 아 잠만보. 흣! 어, 뭐야 뭐야 뭐야. 킹드라 씨에이치알 카드. 다음은 흑마 버, 저기는 백마 버드렉스, 여기는 흑마 버드렉스. 둘 다 나왔네 따로따로. 하하. 킹드라와 흑마 버드렉스 카드도 바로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수제팩 참여하는, 한다고 연락 온 친구들이 너무 많아 생각보다. 와우. 그래서 수제팩 이제 참여하는 친구들이 지금 매일 온 친구가 열 명이, 열 명? 열 명? 열 명 되는 것 같아. 어. 참여자가 더 많으면 상품을 내가 더 쏘겠어. 왜? 우리 친구들이 힘들게 보내는데 좀 그렇잖아. 안 그래? 그지? 응. 힘들게 보냈는데 막 스무 명, 삼십 명이 보냈는데 세 명 뽑으면 걸릴 확률이 너무 낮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피카충 형이, 피카충 오빠가 삼촌이, 그리고 저보다 형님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 피카츄 아우가 네 상품을 조금 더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재밌는 거, 웃긴 거, 잘 만든 거, 못 그린 거 다 누가 제일 못했나, 누가 제일 잘했나, 누가 제일 웃기나 요런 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직접 투표와 심사를 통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스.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피카충 수제팩 팬아트 대회 두 번째야. 잘 만들거나 잘 그리거나 웃기거나 기발하게 재밌게 만들어준 친구에게 음 조금 있다가 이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상품이 나올 거야. 요거 어, 보내주는 기간은 사월 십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그러면 어린이날에 맞춰서 오월 오일 전에 친구들이 받을 수 있게 할 거야. 그러니까 당첨이 된 친구들은 주소랑 빨리 보내줘야 돼. 일 회 피카충 대회에서 수제팩이랑 팬아트 보내준 친구들 이제 월요일날에 상품을 보내줄 건데 아직도 주소를 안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이게 답이 없는 것 같아. 자, 상품이야. 이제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 일 등은 북미 피카츄 유니온 세트, 이 등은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한글판 두 팩, 삼 등은 Hyper rare, super rare, 서포트든 포켓몬이든 내가 카드를 골라서 예쁜 걸로 보내줄게. 그리고 참여한 친구들 모두에게 피카충 한정판 내가 만든 카드 알지? 그 카드랑 피카충 아무 쓸모 없지만 혹시나 나중에 쓸모가 있을 수 있어질 수도 있는 피카충 사인 카드랑 우리 친구들 간식, 과자 조금 먹을 만한 거 내가 조금 챙겨가지고 이렇게 같이 보내줄게. 친구들 많이 참가해줘. 친구들 못 그려도 되고 못 만들어도 되니까. 음. 아무튼 어, 일, 이, 삼 등은 어, 전부 랜덤으로 뽑을게. 이게 이제 가장 공평한 것 같아. 어쩔 수가 없어. 개인의 각자 이제 능력이 틀리잖아. 어떤 친구는 그림을 잘 그릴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아이디어가 엄청 뛰어날 수도 있으니까 다 노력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랜덤으로 하고 어, 어디로 보내주면 되냐면 밑에 댓글에 고정으로 내가 메일 주소를 남겨줄게. 그래서 수제백을 보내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내가 거기로 보내주면 될 것 같아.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서 혹시나 주소지가 바뀌게 되면 그것도 얘기를 해줄게 친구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주말 잘 보내. 안녕. 이거는 지금 변조를 안 해서 내가 이렇게 올릴게 그냥. 그럼 진짜 안녕.